안녕하세요. 출근길 뉴스 송다음입니다. 오늘도 출근 잘 하셨죠? 조금은 미세먼지가 있는 것 같던데 마스크 끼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수요일도 힘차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네, 그러면 간밤에 마감한 뉴욕 증시 마감 상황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는 모두 상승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임시로 중국의 통신장비업체 화웨이에 대한 거래금지 조치를 유예한 것이 기술 기업들의 실적에 대한 투자자들의 우려를 줄여서 기술주를 반등시켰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한 이만 오천팔백칠십칠 점 삼삼을 기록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해 이천팔백육십사 점 삼육을 나타냈습니다. 나스닥 종합지수는 일 점 영팔 퍼센트 뛰면서 칠천칠백팔십오 점 칠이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유럽 증시 마감 상황도 살펴봐야겠죠. 유럽 증시는 이틀 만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역시나 미국이 화웨이에 대한 거래 제한 조치를 일부 완화하면서였습니다. 범유럽 주가지수인 스톡스 유럽 육백은 전거래일보다 영 점 오사 퍼센트 오른 삼백칠십구 점 오공의 장을 마쳤고요. 독일의 닥스 지수는 영 점 팔오 퍼센트 상승한 만 이천백사십삼 점 사칠 포인트, 프랑스 캐크 지수는 영 점 오 퍼센트 오른 오천삼백팔십오 점 사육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영국 런던 증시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오른 칠천삼백이십팔 점 구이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전일 국내 증시가 개장 전에 미국 증시가 급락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국내 증시도 동시호가 구간에서 삼 퍼센트 가까운 하락폭이 예상이 됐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그랬는데요. 하지만 막상 장이 열리자 상승 흐름을 보였고요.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는 나란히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육십일 점 이오 포인트, 칠백삼 점 구팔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격화되고는 있지만 그래도 그 실체가 조금씩 드러나면서 공포에 젖어들지는 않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역전쟁이 최악의 변수에서 상수로 전환이 되면서 투자자들의 호재와 악재를 꼼꼼히 따져볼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 셈이고요. 일단 전일 국내 증시에서는 삼성전자를 비롯한 스마트폰 관련주가 전쟁 국면에서 빛을 볼 수 있는 종목으로 꼽혔습니다. 롯데지주가 롯데카드 매각을 위한 우선 협상 대상자를 한앤컴퍼니에서 엠비케이 파트너스 우리은행 컨소시엄으로 변경했습니다. 롯데지주는 이십일 일 공시를 통해 지난 삼 일 한앤컴퍼니를 우협으로 선정했으나 십삼 일 배타적 우선 협상 기간이 만료돼 엠비케이 파트너스를 새로운 우협으로 선정해 통보했다며 구체적인 협상 조건에 대해 새로운 우협 대상자와 협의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우리은행과 손잡고 롯데카드 인수전에 뛰어든 만큼 본계약 체결까지 마무리되면 카드업계에도 우리 금융지주를 중심으로 지각 변동이 일어날 전망입니다. 글로벌 정보기술기업 구글이 결국 공정거래위원회에 백기를 들었습니다. 공정위 지적에도 국내 소비자를 기만하는 내용이 담긴 약관을 고수하던 구글이 이를 시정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십일 일 공정위에 따르면 다음 주 중 구글은 온라인 서비스 이용자들에게 불리한 불공정 약관을 수정해 홈페이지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공정위 관계자는 구글과 협의를 거쳐 약관을 수정했고 막바지 작업 중이라며 다음 주께 구글과 공동으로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삼월 공정위는 구글을 비롯한 페이스북, 네이버, 카카오에 대해 불공정 약관 시정을 지시했습니다. 페이스북과 네이버, 카카오는 모두 자진 시정하기로 하고 이를 홈페이지에 반영했으나 구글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아 공정위가 시정 권고 조치를 내린 것입니다. 최근 서울 강북 지역 곳곳에서 아파트가 거래되며 지난해 구일삼 부동산 대책 이전 가격보다 더 뛰어 신고가를 기록하는 사례가 속출합니다. 지난해 하반기 정부가 전방위적인 부동산 옥죄기 정책에 나선 후 칠 개월 이상 눌려왔던 실수요 거래가 폭발하면서 분위기가 반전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강남에선 이미 지난달부터 재건축 아파트의 급매물이 팔려나가면서 이젠 가격이 구일삼 대책 이전 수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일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 따르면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한가람 건영아파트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십 층 매물이 십사억 팔천만 원에 지난달 이십칠 일 매매 계약을 맺었습니다. 지난해 구일삼 대책 직전인 팔월 초에 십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된 이후 팔 개월 만에 신고가를 경신한 셈입니다. 정부가 유아교육 공공성 강화를 목표로 국공립 유치원을 확대해 나가고 있지만 정작 맞벌이 학부모들에게는 그림의 떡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당장 올해부터 맞벌이, 저소득, 한부모 가정에 대해 오후 다섯 시까지 국공립 유치원에 머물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교육부가 설명하고 있지만 워킹맘들은 직장인 출퇴근 시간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탁상 행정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이 같은 교육부 정책마저도 지역별 여건에 따라 오후 돌봄을 보장받지 못하는 사례가 많아 아예 등 하원 도우미를 별도로 고용하거나 어쩔 수 없이 학원에 아이를 보낼 수밖에 없다고 학부모들은 토로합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가 한국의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이 점 사 퍼센트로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낮췄습니다. 청와대의 경제 낙관론과는 대비되는 것이어서 안이한 경제진단에 대한 논란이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이시디는 이십일 일 경제 전망을 발표하고 올해와 내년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각각 이 점 사 퍼센트, 이 점 오 퍼센트로 예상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각각 이 점 팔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로 전망한 것을 지난 삼월 모두 이 점 육 퍼센트로 낮추더니 불과 이 개월 만에 또 내린 것입니다. 이는 육 년 만에 가장 낮았던 지난해 성장률 이 점 칠 퍼센트는 물론이고요. 당초 정부가 예측한 올해 성장률 목표치 이 점 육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보다 낮은 수치입니다. 미국 정부의 중국 화웨이에 대한 제재로 한국 기업들의 희비가 엇갈립니다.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화웨이와 일, 이 위 경쟁 중인 삼성전자는 이십일 일 주가가 강세를 보인 반면에 화웨이의 통신 장비를 납품받고 있는 엘지 유플러스는 주가가 떨어지는 등 국내 주식시장도 출렁였습니다.
자본시장과 아이티업계 말을 종합해보면 파이브지 스마트폰 판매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삼성전자에 반사 이익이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러나 중국에서 미국에 대한 반발로 애국주의가 확산될 경우 화웨이의 중국 내수시장 점령이 더욱 공고해질 수 있어서 상황이 간단하지만은 않다는 분석입니다. 또 부품업계에 미칠 영향은 제한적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케이비증권에 따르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기, 엘지이노텍의 화웨이 상대 매출 비중은 오 퍼센트 미만으로 추정이 된다면서 스마트폰 사업 부진에 따른 영향은 미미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김성 유엔 주재 북한 대사가 미국 정부가 압류한 자국의 화물선 와이즈 어니스트호의 즉각 반환을 요구했습니다. 현지 시간 이십일 일 김 대사는 뉴욕 유엔 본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미국의 북한 화물선 압류는 불법 행위라며 즉각 반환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특히 와이즈 어니스트호는 우리 공화국의 자산이라며 일방적인 제재는 정당화될 수 없다면서 유엔 헌장에 의해서도 일방적인 법과 제재는 국가 주권 원칙에 위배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대사는 회견문 발표 이후에 취재진으로부터 이번 압류 사건이 북미 대화에 미칠 영향, 제삼 차 북미 정상회담 개최 여부 등에 대한 질문을 받았지만요. 이번 회견은 미국의 화물선 압류에 관한 것이라며 입을 다물었습니다. 전에 미국 상무부가 화웨이에 구십 일간의 유예 기간을 줬죠. 이와 관련해 화웨이의 창업자 런정페이가 화웨이의 파이브지, 화웨이의 파이브지는 절대 영향받지 않을 것이라면서 파이브지 기술면에서 다른 기업은 이, 삼 년 안에는 화웨이를 결코 따라잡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정치인들의 현재 행동은 화웨이 힘을 과소평가한 것이라고 지적했는데요. 이렇게 미국의 구십 일 임시면허는 큰 의미가 없다면서 화웨이는 이미 준비가 잘 돼 있다고 다시 한번 거듭 강조했습니다. 이란 원자력청은 최고 국가안보회의의 승인에 따라 이란 중부 나탄즈의 시설에서 저농축 우라늄의 생산 속도를 네 배로 높였다고 밝혔습니다. 베우루즈 카말반디의 원자력청 대변인은 이같이 밝히면서 농축 우라늄의 농도가 증가했거나 우라늄 농축용 원심분리기의 수나 종류를 바꾼 것은 아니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핵무기 개발 과정에서 가장 예민한 쟁점인 원심분리기 가동과 관련한 핵 합의의 제한 조건은 지켰다는 것입니다. 핵합의에 따르면 이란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구형 원심분리기를 오천육십 기까지만 보유하고 이를 이용해서 우라늄을 삼 점 육칠 퍼센트까지만 농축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농축 속도를 더 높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란은 지난 팔 일 핵합의에서 허용한 농축 우라늄의 농도 상한선인 삼 점 육칠 퍼센트를 지키면서 저장 한도량 삼백 킬로그램은 넘기겠다고 밝혔는데요. 핵무기를 개발하려면 농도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한다고 합니다. 네, 출근길 뉴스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수요일 아직 일주일에 반밖에 안 됐는데라는 생각을 하시겠지만 오늘 하루만 버티면 내일 목요일, 금요일 또 주말이 돌아옵니다. 조금 더 힘내시면서 활기찬 수요일 보내시길 바랄게요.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